최근에 카카오톡 사칭 피해가 늘어나는데 저희는 카카오톡을 운영하지 않으니 반드시 주의 바랍니다. 자, 우리 이수페타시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시원쌤이 이수페타시스 오늘 2024년에 과연 이게 어떤 전망을 좀 가지고 우리가 이 2024년에 이벤트 일정에 조금 맞춰서 우리 좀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그 부분 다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고점에서 이렇게 최저점, 자, 이렇게 단기적으로 떨어지는 추세가 하나가 있죠. 여기와 여기 있는 선, 자, 이 선 돌파를 하고 나서 지금 이제 이렇다 할 상승 분위기는 아니지만, 자, 이 박스권에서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것은 뭔가 지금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아래꼬리 달고, 자, 28,400원을 적극적으로 최근에 지지하고 있다는 부분 체크를 하실 수 있는데, 자, 결정적인 것은 이 박스권 내에서 우리가 이렇게 조정이 나오더라도 흔들림 없이 가려면 거래가 일단은 터지면서 음봉만 안 나와 준다면 여전히 기약을 해볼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자, 상단으로는 33,200원 라인을 돌파를 해준다면은 우리 이수페타시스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와 줄 수 있다. 자, 이렇게 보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레포트인데요. 자, 2024년에는 AI 모멘텀이 줄줄이 터진다 이거예요. 우리 세계 HBM, 이 AI 반도체로 쓰이는 이 HBM 시장이 2027년, 지금 이제 한 3년 정도 남았는데 3년 정도 약 52억 달러로 성장하는데 이게 하나로 60조가 넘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올해 2024년부터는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된 투자가 이루어지면서 가속도가 될 수 있는데, 자, 첫 번째 3월 달이 되면 HBM3E SK 하이닉스에서 엔비디아 납품이 어느 정도 예정이 되어 있다. 그래서 HBM 관련주 수혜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 지금 1월이죠. 1월부터 좀 봐야 되는 이유는 이런 부분이 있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AI 칩 B102 출시가 임박했습니다. 이런 기대감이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엔비디아하고 구글 작년에 이수페타시스가 AI 가속기 납품을 휩쓸었죠. 자, 여기 집중이 되어서 결국에 수혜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중요한 것은 이 SK하이닉스에 대한 HBM에 대한 부분도 충분히 수혜가 있지만 이 사실 HBM 삼성이 SK하이닉스보다 늦게 시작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삼성이 따라잡을 수 있는 대안이 CXL이라고 우리 12월에 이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떴죠. 네오셈이라 이런 종목들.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수페타시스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게 CXL 컨트롤러 제작 장비를 세계 최초로 개발한 회사가 이수페타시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CXL 수요가 증가 시에 삼성과 인텔과 이미 거래 중이라서 이것도 크게 수혜 중이고, 이 SK발 이 인텔에 대한 부분뿐만 아니라 엔비디아 쪽 AI 가속기도 납품이 되면서 이 두 가지 모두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소위 아이스크림으로 말하면 쌍쌍바죠. 쌍쌍바다. 이렇게 보시고 결론 말씀드리면 우리 1월에는 CES 2024가 이제 곧 열리죠. 자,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바로 다음 주입니다. 이 AI가 가장 화두가 될 정도로 AI 관심이 뜨거운데 우리 1월 달에도 이런 일정이 있지만 3월 달에도 HBM 3.2가 SK하이닉스 출시되는 만큼 이 많은 AI 관련 수혜 일정이 상반기 초반에 다 몰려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초장의 승부를 봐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SK하이닉스 수혜도 받을 수 있고 삼성전자의 수혜도 받을 수 있고, 자, 엔비디아, 구글, 이 많은 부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이수페타시스야말로 우리 28,400원 단기적인 저점이 안 깨진다면 충분히 매수해서 들고 가서 큰 수익 낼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열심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공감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한 번씩 찍어주는 거 여러분 5초도 안 걸려요. 지금 한번 찍어주시고 저한테 큰 힘이 되어주시고 저도 힘을 내어서 앞으로 리포트 많이 올려서 우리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영상 후반에는 가격대별로 대응 전략을 좀 짜드릴 텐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마지막에 이수페타시스 어떻게 우리 여러분들 가격에 맞춰서 전략을 짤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전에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 자, 상반기에 엄청난 이런 상승이 나와줬었는데, 자, 그때 우리 여러분들한테 상승 초기에 드렸는데, 자, 제가 만든 이 지표가 있어요. 상승 초기 베팅 지표라고. 자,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 색상이 짠 하면서 바뀌는데, 자, 여기서부터 상승이 시작되었다는 그 이제 상황에 맞춰서 우리 작년에도 제가 이수페타시스 2만원에 들여서 엄청난 수익이 지금 진행 중인데, 자, 이 또 한번 이 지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간다면 우리 2024년도 반드시 성공 투자할 수 있다. 자, 생각을 하면서 우리 이 지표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이뤄지고 우리 2024년에 상승하는 초기에 잡는 이 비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집중해 주세요. 자, 우리 2024년이 되기 전에 구독자분들한테 선물 보따리를 방출했죠. 이제 연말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28일 날 한 종목당 제가 50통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고, 여기 있는 종목들 실질적으로 한화갤러리아 상한가 갔었고요. 캡스톤 파트너스 상한가 갔었고, 에이티넘 24%, 동운아나텍도 10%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는데, 이 비결에 대해서 여러분들 알고 싶지 않습니까? 2024년도 제가 만든 이 상승 초기 베팅 지표를 이용해야 되는데, 클릭을 하게 되면 색상이 짠하면서 바뀌죠. 파란색과 빨간색이 나눠져 있는데, 우리는 빨간색에서 이미 다 떴을 때 사는 게 아니라 이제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처음 바뀌고, 그리고 거래량도 반드시 앞전에 파란색에서 가장 많았던 거래보다 무조건 늘어나야지 여기가 상승하는 초기 구간이다 라고 생각하고 바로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는 거죠. 수익 좀 난 것은 다른 리딩방도 간혹 많이 보이는데 얻어 걸렸겠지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자, 근데 수익을 이미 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여기에 공통점을 찾을 필요성이 있고, 자, 이 부분이 바로 2024년에 수익을 결정하는 중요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 공통점은 제가 만든 지표, 이 상승 초기 베팅 지표에 파란색 바탕이 이제 약세 흐름인데 빨간색으로 처음 바뀌는 이 시점인데, 거래량도 무조건 이 앞전보다 늘어나주는 이 간단한 조건만 갖추면 무조건 이렇게 수익이 난다는 겁니다. 자, 어떠한 종목도 예외 없이 수익이 난다는 건데, 자, 한번 보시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지만 이 한화갤러리아 엄청난 상한가가 나와줬었는데 똑같아요. 파란색 바탕에서 빨간색이라서 무조건 사는 게 아니라 거래가 무조건 늘어나준다면 이거는 누군가가 제대로 매수세에 몰아서 크게 주가를 견인할 것이다 라는 부분을 예견한다는 거죠. 자, 여기 캡스톤 파트너스도 마찬가지고 신규 상장 종목인데 파란색으로 계속 빠질 때는 하염없이 빠지지만 이 파란색 바탕에서 빨간색으로 전환하는 것도 전환하지만, 자, 이때는 안 올랐어요. 그렇지만 파란색 바탕 거래가 가장 많았던 그 거래보다 늘어났기 때문에, 자, 여기가 상승 초기다 생각을 하고 매수했다면 이런 상한가를 맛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이 에이티넘 인베스트도 마찬가지로 파란색 바탕에서 빨간색으로 바뀌는데 거래가 늘어났죠. 그러면 여기가 상승 초기고 우리는 이런 수익을 언제든지 사도 상승 초기에 매수를 해서 수익이 무조건 난다는 거. 우리 상반기에도 이렇게 제가 매수한 것들 지금 연말이 되고 있는데도 여전히 모든 종목이 수익된다. 이 지표 상당히 메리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2024년에도 저와 함께 수익을 내셔야 되는데, 종목이 상승하는 초기 신호가 저렇게 떴을 때 무료 문자를 드리는 채널로 한 종목당 50통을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으니 빠르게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시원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저희는 카카오톡, 텔레그램 리딩하는 업체 아닙니다. 저는 유튜브 조회수가 늘어나고 그러면 광고 수입 저절로 늘어나겠죠. 이걸 노린다는 것이고, 그 광고 수입을 가지고 문자 사이트에 문자를 발송할 수 있게 충전금을 충전합니다. 그리고 문자로 무료로 우리 상승 초기 신호에 맞춰서 매수 타이밍 문자 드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보내드리는 이런 채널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수익이 난다면 당연히 여러분들 많이 찾아오셨겠죠. 제 영상 많이 찾아와 주시고 유튜브 조회수 올라가면은 광고 수입이 늘어나기 때문에 저도 좋고 여러분들 수익 나서 좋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광고 수입에 대한 부분 저한테 챙겨주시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소위 말해서 상부상조 하자고요. 여러분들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구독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문자로 수익 내고 싶다, 상승 초기 신호 받고 싶다 하시면 문자 남겨주시고 바로 한 종목당 50통만 보내드릴 수 있는데, 나중에 가서 또 딴소리 하면은 섭섭합니다. 1차 목표가 달성하면 제가 영상에서 또 얘기할 텐데, 그때 나도 그때 무료일 때 그냥 문자 한 번이라도 보내볼 걸 하시면은 이미 늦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늦지 않게 지금 영상을 잠깐 멈춰주시고 위에 번호로 C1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수페타시스 가격 대응별로 우리가 여기서 물리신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막 수익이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반대로 엄청나게 또 수익인 사람도 있다는 거죠. 자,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앞으로 이수페타시스 충분히 상승이 크게 나와주는 거 의심할 여지가 없지만, 내가 지금 뭘 해야 하는지 모르면은 결국에 깡통 차는 거고, 내가 감당할 손실 제한선을 미리 설정하지 않으면 결국에 깡통 찬다는 거죠. 자, 현재 지금 주어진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가용 범위가 과연 무엇인가. 이수페타시스를 예를 들어서 34,000원이나 뭐 4만원. 자, 여러분들이 이 4만원에서 매수를 했는데 비중이 50%입니다. 자, 그런데 내가 가진 금액이 5%밖에 안 돼. 그럼 추가 매수를 해도 별로 티가 안 나겠죠. 자, 이런 것처럼 내가 지금 주어진 상황을 좀 파악하게 해서 알 수 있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그 부분이 지금 중요한데, 자, 우선 여러분들이 이 4만원에서 43,000원 여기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앞으로 올라가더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들고 있는 비중과 추가 매수할 가용 금액을 지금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앞으로 좋아질 텐데, 단순히 비중이 큰데 미리 여러분들이 들어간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시간이 엄청나게 소요가 걸린다. 자, 이것도 사실상 리스크라고 저는 판단이 되는데, 이왕이면은 지금 사서 빨리 올라가는 것들에 들어가는 게 나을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 4만원에서 43,000원 이 가격대에 있는 분들은 추가 매수할 가용 금액을 한번 체크하셔서 위에 번호로 시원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이 내용을 자세하게 공유해 주시면 제가 어떤 식으로 기간별로 적립식으로 어떻게 매수를 하는 게 좋을지 전략을 알려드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대가 이 부분이에요. 지금 가격대인데 28,000원에서 여기 33,200원까지는 여러분들이 지금 충분히 추가 매수만 조금만 잘 신경 쓰면은 바로 수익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자, 바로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당장 집중해 주시고, 내가 만약에 추가했을 때 얼마만큼 시간이 걸려도 관계없고 얼마만큼의 중간에 조금 밀리더라도 관계없는지 그런 리스크에 대해서 감당이 되는 부분을 알려주시면, 이 번호를 알려주시면 제가 추가 매수할 가용금액까지 판단해서 바로 추가 매수했을 때 수익이 바로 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도와드릴 테니까 시원이라고 먼저 보내주시고 이 내용을 자세하게 알려주시고 궁금한 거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로 28,000원 미만인 분들 있죠. 뭐 예를 들어서 10,000원에 샀다, 20,000원에 샀다. 지금 우리처럼 이렇게 47% 수익 중인 분들은 당연히 여러분들 목표 설정을 좀 높게 가져가야 되고, 기간 대비했을 때 내가 1개월 소요되는데 50% 수익이다. 야, 이거 괜찮죠? 근데 1개월 걸리는데 10% 수익이다. 자, 그러면 약간은 다른 종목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우리가 수익 목표를 어디까지 설정을 하고 내가 단기적으로 볼 것인지 아니면은 장기적으로 끌고 갈 것인지에 대한 부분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 개인 번호로 시원이라고 남겨주시면 목표 설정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역시나 제가 촬영할 때 음봉이었는데 양봉으로 전환할 만큼 우리 1월과 3월 사이에 이수페타시스는 반드시 집중해서 우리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가 한 몸 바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